김정은이 연일 사회주의 승리를 자랑하고 있는 지금 북한의 사회, 그 실상은 어떨까요? 말과는 달리 사회주의 경제체제가 무너져 어설픈 자본주의 체제에 기댄 북한 주민의 모습을 담은 영상을 MBN이 단독으로 입수했습니다. 주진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을 비롯한 외세의 압박에도 사회주의가 승리를 거뒀다고 말하는 김정은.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현명한 영도 밑에 사회주의를 수호하며 주체혁명 위협을 승리적으로 전진시키기 위한.
하지만 MBN이 단독 입수한 북한 주민들의 생활 모습은 오히려 자본주의에 가까웠습니다. 꾀재재한 행색의 한 남성이 상점을 들어가는데 간판을 보니 전당포입니다. 내부를 들어가니 빗자루부터 아기 옷까지 심지어는 세탁기와 냉장고도 보입니다. 모두 다 중국 제품으로 보입니다. 질척한 길바닥과 나무 판자 벽을 따라 걷다 보니 사람들이 조그만 구멍에 몰려 있습니다. 들여다보니 팔고 있는 것 중 동해안에서만 잡히는 도루묵이라는 물고기가 보입니다. 정상적이라면 당에 상납을 해야 하지만 이를 피해 서쪽 지방인 평안도까지 흘러온 겁니다. 북한은 지금 상점은 물론이고 돈을 빌리는 전당포부터 불법 유통망까지 갖춰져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당은 김정은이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그 당만 믿고 살았는데 지금은 당을 믿고 사는 북한 인민은 없습니다. 이제는 당을 믿는 게 아니라 스스로 살아남는 법을 배운 거예요.
당은 사회주의가 승리했다고 우기지만 정작 주민들은 자본주의 시스템에 의존해 하루하루를 견뎌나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MBN 뉴스 주진희입니다.